오늘도 예배 자리 가운데 나오신 모든 분들에게, 그리고 실시간으로 예배드리는 모든 분들에게 우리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계속해서 감사에 대한 그런 말씀을 서로 나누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말씀 들어보셨어요? 감사 중에 최고의 감사가 있다라고 사람들은 이야기해요. 승리 중에도 최고의 승리가 있고 성공 중에도 어떻게 보면 최고의 성공이 있어요. 그렇다면 감사 중에 최고의 감사, 어떤 감사일까요? 그것은 오늘 제목의 말씀처럼 나와 있는 감사입니다. 내가 최악의 상황에서 내가 감사하는 것, 그것을 세상 가운데 최고의 감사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죠. 자신의 인생 가운데 이 최고의 감사를 드렸던 인물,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욥이 오늘 말씀 가운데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말도 많이 들어보셨죠? 고생 끝에 낙이 온다라는 말을 우리가 많이 들어봤어요. 이 말은 고생 고생 끝에 긴 고통의 터널을 통과한 사람에게 이 말을 들으면 어떤 마음이 들어요? 맞아, 내가 그때 그랬지. 이렇게 서로 간증할 거리가 돼요. 그리고 실제로 어려움 가운데 있는 사람에게 이 말은 때때로는 희망적인 마음을 품게 만들기도 합니다. 그런데 정말 어렵고 정말 세상 말로 최악의 상황 가운데 빠져 있는 사람에게 가서 야, 고생 끝에 낙이 와, 이렇게 말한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 이 말을 듣는 사람은 고생 끝에 낙이 온다고? 웃기지 마. 지금 당장 내가 죽겠는데 하고 아마 더욱더 낙심 가운데 빠지게 되고 고통 가운데 빠지는 사람도 종종 있을 겁니다. 실제로 욥이 이런 상황 아니었을까요? 고통 가운데 계속해서 계속해서 빠지고 있는 상황, 그 욥에게 찾아와서 고생 끝에 낙이 올 거야. 아마 인간적인 생각으로 욥은 이 말이 귀에 들리지 않았을 겁니다. 욥에게도 세 친구가 찾아와서 위로의 말을 계속해서 건네줘요. 이 고난은 끝날 거야. 그런데 욥은 그 말이 귀에 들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이 세 친구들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내가 큰 죄를 지었기에 이러한 고난이 찾아온 거야. 더 나아가서는 이 욥을 비난 정죄하기까지 합니다.
과연 욥에게 있어서 이 친구들의 위로의 말, 그리고 이 정죄의 말이 과연 위로가 되었을까요? 욥이 어떤 사람인지 우리가 한번 살펴보았으면 좋겠는데요. 욥을 하나님께서는 일 장 일 절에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우스 땅에 욥이라 불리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기서 욥은 네 가지의 특징을 가지고 있죠. 온전했던 사람이었고 또한 정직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누구보다 하나님을 경외했던 사람이었고 악에서 떠난 사람이었습니다. 이 욥과 같은 소리 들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욥은 외형적으로 또한 어떤 사람이었냐면 굉장히 부자였습니다. 성경에 보면 양이 칠천 마리가 있었다 그랬고요. 낙타가 삼천 마리, 소가 오백 겨리. 겨리라 하면 여러분들 잘 아시는 것처럼 소 두 마리가 끄는 쟁기를 한 겨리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보면 이 소가 천 마리 있었다는 뜻이겠지요. 그리고 더 나아가 암나귀가 오백 마리 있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 욥은 굉장히 부자였어요. 그리고 더 나아가 많은 종들을 데리고 있었습니다. 또한 욥에게는 열 명의 자녀들이 있었어요. 그리고 욥은 이 자녀들을 누구보다도 사랑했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 보시기에 부끄럽게 키우지 않기 위해서 누구보다 힘을 쏟았던 영적 아버지였습니다. 왜 영적 아버지였냐면 일 장 오 절에 보면 이 자녀들의 생일잔치가 끝나면 아침에 일어나 자녀들의 명수대로 번제를 드렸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왜 욥이 생일 다음날 아침 이렇게 했을까요? 그것은 생일날 혹여나 자녀들이 하나님께 죄를 지었을까봐, 하나님 보시기에 욕된 행동을 했을까봐 자녀들을 사랑하는 마음에, 염려되는 마음에 그 다음날 아침에 일찍 자녀의 명수대로 범죄, 아, 번제단을 드렸다라는 겁니다. 그 누구보다도 자녀들을 사랑했던 아버지였죠. 우리 부모님들도, 여기 계신 우리 부모님 세대들도 자녀들의 신앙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부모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때가 되면 되겠지. 때가 되면 주님께서 만나주시겠지. 그것도 때가 올 수 있도록 우리 부모님들이 도와주셔야 돼요.
자녀들 마음 가운데 온전하게 신앙을 품을 수 있도록 내버려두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는 것뿐만 아니라 힘써 주셔야 돼요. 욥이 그랬던 것처럼 혹여나 자신도 모를 죄악의 자리 가운데 서 있는 것은 아닌가 염려하여 번제를 드렸던 욥처럼 우리들도 혹여나 우리 자녀들이 죄악의 길에 서 있는 것은 아닌지, 혹여나 신앙에서 더욱더 멀어지는 것은 아닌지 걱정하고 염려하며 그 신앙의 자리에 설 수 있도록 우리 부모님들이 힘쓰고 애써 주셔야 된다라는 것을 여러분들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리하면 이래요. 욥은 하나님께서 정말 사랑하고 하나님께서 누구보다 축복을 많이 주었던 사람, 그리고 경건하게 살았던 사람이었습니다. 가끔 세상에서 보면 출세하고 성공하면 사람이 달라진다라고 이야기하지만 욥은 출세하고 성공하지만 한결같이 변하지 않고 주님께 나아갔던 사람이었습니다. 어느 정도였냐면 하나님께서 사탄 앞에 욥을 이렇게 자랑하고 있어요. 일 장 팔 절에 이렇게 자랑해요. 그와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는 세상에 없느니라 라고 하나님이 자랑하세요. 이 말씀 어디서 많이 보셨죠? 일 장 일 절에 세상의 사람들이 욥을 말할 때 했던 그대로의 말씀을 하나님께서도 동일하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께도 이러한 칭찬을 듣고 세상 사람들에게도 이런 인정을 받는 것, 최고의 칭찬 아닐까요? 여기 계신 모든 분들도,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모든 분들도 세상 가운데 하나님께 이러한 칭찬을 들을 수 있는 믿음 생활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람들에게 이런 소리 듣고 하나님께 이러한 칭찬 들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한 자리에 서기 위해서 우리는 힘쓰고 애쓰셔야 돼요. 그저 얻는 것이 아니라 노력하고 노력하셔야 돼요. 신앙생활은요, 애쓴 만큼 돌아와요. 그저 우리가 앉아서 가만히 입 벌리고 있는다고 주님께서 부어주시는 것이 아니라 나무를 흔들어야죠. 따려고 노력을 해야죠. 그래야지 나에게 돌아오는 것처럼 신앙생활도요, 말씀 듣는다고 나에게 돌아오는 것이 아니에요. 말씀을 들었다면 그 말씀을 얻기 위해서 애쓰셔야 돼요. 행동을 해야 돼요. 그래야지만 우리에게 돌아온다라는 겁니다. 우리도 하나님께 이러한 소리 꼭 들었으면 좋겠어요. 그와 같이 그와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가 세상에 없다.
반드시 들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인정했던 그 욥에게 어느 날 갑자기 불행이 찾아오게 되죠. 네 가지의 불행이 한꺼번에 찾아오게 되는데 첫 번째 불행이 어떠합니까? 하루아침에 모든 재산과 종들을 잃어버립니다. 하루는 욥의 자녀들이 맏형의 집에서 음식을 먹으며 포도주를 마실 때 사환이 찾아와서 말해요. 시바 사람이 갑자기 나타나 칼로 소로 소와 나귀를 빼앗고 종들을 다 죽였습니다. 그리고 그 말이 마치자마자 또 다른 종이 와서 이야기해요. 불이 하늘에서 떨어져서 칠천 마리나 되는 양과 소 이런 것들을 다 불살라 버렸습니다. 또한 비보가 찾아옵니다. 갈대아, 갈대아 사람이 나타나 너무나 소중한 낙타 삼천 마리를 다 빼앗아 갖고 낙타를 지키던 종들을 다 죽였습니다. 다시 말해서 어떤 결과로 나타나게 돼요? 최고의 부자에서 최악의 자리 가운데 서게 됩니다. 자신의 전 재산을 다 잃게 되어 버리죠. 이게 첫 번째 어려움이었고요. 두 번째 찾아온 어려움은 자신이 그렇게 사랑하던 자녀들이 모두 죽임을 당합니다. 재산을 다 잃었다는 보고를 받고 비참해 있었는데 또 다른 사람이 와서 전해요. 일 장 십팔 절과 십구 절 말씀에 자녀들이 맏아들 집에 모여 음식을 먹다가 갑자기 불어닥친 태풍으로 인하여서 모두 죽게 되었습니다. 누구보다도 자녀를 사랑했던 그 욥, 범죄했을까봐 자녀들의 명수대로 번제를 드렸던 그 욥이 그 사랑했던 자녀들이 다 죽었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아마 이 충격은 말로 표현할 수가 없을 거예요. 그런 상황 가운데 세 번째 어떤 또 고난이 찾아와요. 욥 자신의 몸에 피부병이 생기게 됩니다. 이제 남은 것은 재산도 없고 자녀도 없고 자신의 몸뚱아리밖에 없는데 그 몸도 병에 걸리게 된 겁니다. 이 장 칠 절부터 팔 절까지 머리부터 발끝까지 온몸에 종기가 생기게 되었고 그 종기의 가려움으로 인하여서 욥은 계속해서 질그릇 조각으로 긁고 피가 나고 그런 모습을 계속 취하고 있었지요. 그 모습을 지켜보고 있던 네 번째 고통, 아내의 저주가 나타나게 됩니다. 온 재산을 잃고 자녀도 잃고 밤낮 잠도 못 자고, 못 자고 온몸을 긁고 있던 자신을 바라보고 있던 아내, 그 아내가 이야기해요. 이 장 구 절 말씀에 그의 아내가 이르되 당신이 그래도 자기의 온전함을 굳게 지키느냐, 차라리 하나님을 욕하고 죽어라.
이런 상황에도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한다면 어떻게 자신의 너의 모든 재산을, 그리고 누구보다 사랑했던 자녀를, 그리고 어떻게 너의 몸에까지 이런 질병을 주실 수 있어? 그런 하나님 나는 믿지 않을래. 그저 욕하고 죽는 게 훨씬 낫겠다. 사랑하는 아내가 슬픔을 당하고 낭만 가운데 빠져있는 남편에게 위로는 못해 줄지언정 저주의 말을 퍼붓고 있습니다. 이런 욥에게 닥친 고난을 보고 이렇게 이야기하죠. 설상가상, 엎친 데 덮친 격이라고 이야기하죠. 하나씩 찾아오는 것도 너무나 힘든데 이 네 가지가 한꺼번에 찾아오게 된 겁니다. 과연 여러분들에게 이 네 가지의 고통이 한 번에 찾아왔다면 여러분들은 어떠실 것 같아요? 아마 저는 다 포기하고 죽었을 것 같아요. 하나님을 저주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욥은 저와 같은 생각을 갖지 않았던 사람이었습니다. 최고의 감사를 우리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어떻게 욥이 최고의 감사를 드렸을까요? 첫 번째 살펴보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아픔 가운데 고통 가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욥은 슬펐지만 하나님을 예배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일 장 이십 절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해요. 욥이 일어나 겉옷을 찢고 머리털을 밀고 땅에 엎드려 예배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당시에 사람들이 가장 슬플 때 했던 행동이 무엇이냐면 자신의 겉옷을 찢고 머리털을 밀었던 것이었거든요. 그러면 욥은 지금 가장 슬픈 상황 가운데 놓여 있는 겁니다. 슬픈 일을 당했을 때 그러한 것들을 표현하는 것 죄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혹여나 여러분들 상황 가운데 슬픔이 닥쳐온다면 그 슬픔을 참지 말고 하나님 앞에 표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슬픔을 표현하고 욥은 자신의 슬픔을 표현하고 땅에 엎드려 하나님께 예배합니다. 예배한다라는 뜻은 엎드려서 경배한다라는 뜻을 담고 있지요. 그러니 욥은 어떻게 했어요? 자신의 슬픔을 하나님 앞에 표현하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그 영광 앞에 예배를 드렸다라고 우리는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우리 가운데 혹여나 아픔과 절망 가운데 상황이 놓인다면 우리가 해야 될 것은 그 슬픔과 아픔을 하나님 앞에 표현하고 속으로 삭히는 것이 아니라, 그러면 속병 생기잖아요. 하나님 앞에 슬픔을 표현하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 우리가 해야 될 최고의 감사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두 번째, 욥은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만을 찬양합니다. 일 장 이십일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르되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사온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갈지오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이다 하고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욥은 고백하고 있어요. 내가 이 땅 가운데 알몸으로 왔다. 알몸으로 와서 사는 동안 하나님께서 먹여주시고 입혀주시고 재워주시고 이 모든 것들을 누리게 해주셨다. 나는 돌아갈 때도 알몸으로 돌아간다. 지금 내가 갖고 있는 것 다 주님의 것이다 라고 욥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주지, 주신 이도 여호와시고 거두신 이도 여호와이시라고 주권을 인정하고 있지요. 지금 여러분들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은 과연 누구의 것입니까? 여러분들의 노력과 여러분들의 헌신도 있지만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주셨다라는 것을 여러분들 인정하시기를 바랍니다. 인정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 고백을 들으시고 더욱더 많은 것들로 채워주심을 여러분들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욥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 번째, 입술로 원망하지 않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일 장 이십이 절 말씀인데요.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장 이십이 절입니다. 이 모든 일에 욥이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모든 일, 어떤 일일까요? 욥이 당한 이 네 가지의 모든 고난을 통틀어서 이야기합니다. 아무리 신앙이 좋아도 하나님께서 하는, 하시는 모든 일을 바라보면 아멘 하는 것 쉽지 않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분명 하신다라는 것을 앎에도 불구하고 내 마음에 들지 않으면, 내 마음에 뭔가 이상한 것이 느껴지면, 어, 내 마음이 시원치 않으면 어때요? 하나님, 이건 아닌 것 같은데요. 이것은 내 생각하기엔 좀 이렇게 하면 더 좋을 것 같은데요. 토를 다는 습관을 우리는 갖고 있습니다. 그러나 욥은 어때요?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은 실수가 없다라는 것을 욥은 인정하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자신의 처한 모든 어려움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절대로 원망하지 않았어요. 아내의 그 저주의 말에도 욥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이 고난의 상황 가운데 욥의 아내는 변했지만 욥은 변하지 않았다라는 것을 여러분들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욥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처한 최악의 상황에서 하나님께 최고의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그리고 모든 것들을 주관하실 하나님의 그 손길을 인정합니다. 사탄의 모든 유혹을 다 이겨냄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이제 욥에게 다시 한번 복을 채워주십니다. 그리고 그 복도 너무나 중요하지만 하나님께서 욥에게 형용할 수 없는 축복을 주시는데요. 그 축복이 사십이 장 오 절에 나와 있습니다. 사십이 장 오 절 말씀인데요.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전에는 하나님의 음성만 들었대요. 이전에는 하나님의 그 음성만 듣고 욥이 나아갔대요. 그런데 하나님께 최고의 감사를 올려드렸더니 하나님께서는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라고 고백하게 돼요. 할렐루야. 최악의 상황 가운데 최고의 감사를 드렸더니 이전에는 귀로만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지만 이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직접 눈으로 보고 대화하는 그 자리에 욥을 세워 주셨습니다. 얼마나 큰 축복인가요? 여러분들에게도 이러한 축복이 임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랑하는 모든 중신교회 성도 여러분, 혹시 말을 할 수 없는 힘겨운 상황 가운데 서 계십니까?
답답한 상황 가운데 놓여 계십니까? 우리가 정말 신실하신 하나님을 믿는다면 하나님의 뜻이 아니고서는 아무것도 나에게 일어날 수 없다는 사실을 여러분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셔야지만 여러분 어려운 상황이 찾아오는 것이고요. 하나님이 허락하셔야지만 여러분이 축복의 자리 가운데 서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마세요. 두려울 때마다 여러분들이 하는 최고의 힘이 나는 말이 무엇인 줄 아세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이겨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다는 것을 내가 믿고 감사합니다. 주님은요, 모든 것을 다 아세요. 우리의 상황과 환경과 우리의 믿음까지도 다 아세요. 그러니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무엇이 있겠습니까? 내 힘과 능력으로 아둥바둥 하지 마시고 주님 앞에 나와서 주님께 맡겨보세요. 그러면 주님께서 사람들을 붙여주시고 환경을 변화시켜 주셔서 이전보다 더욱더 감사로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의 말씀처럼 최악의 상황 가운데 놓여 있을 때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최고의 감사를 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